가슴 수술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 가장 크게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통증입니다. 물론 통증은 개인적인 차이가 있으실 수 있는데요. 하지만 필요한 만큼 정확하게 박리하고 특히 가슴 올림술의 경우에는 불필요하게 근막이나 근육 조직에 손상을 주지 않는다면 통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가슴 확대술의 경우에는 수술 후 이, 삼 일 정도 지나면 일상생활이 가능하십니다. 가슴 올림술의 경우에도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요. 수술 후 보통 삼, 사 일 정도 지난 후부터는 일상생활이 가능하십니다. 물론 격한 운동이나 심한 활동, 무거운 중량을 드는 헬스 등의 운동은 한 달 정도 지난 후부터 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. 물론 수술 직후에는 통증 때문에 조금 힘드실 수 있겠지만 저희 병원의 안내사항에 따라 잘 회복하신다면 금방 일상생활에 복귀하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상담받으러 내원하시면 다시 한번 잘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슴 올림술은 가슴 조직 전반에 걸쳐서 시행되는 수술입니다. 가슴 조직의 일부를 절제하기도 하고 절제하지 않더라도 가슴을 원하는 위치로 이동, 고정시키기 위해서 넓은 범위를 박리해야 할 수 있는데요. 이때 필연적으로 신경의 작은 가지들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손상된 신경들은 일, 이 년 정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절로 회복됩니다. 많은 환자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감각이 회복되는 것을 느끼실 텐데요. 이 과정 중에서 일부 환자분들은 수술 부위에 불편감이 생기거나 부분적으로 통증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은 신경이 회복되면서 나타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증상이지만 만약 증상이 심해지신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가슴 확대술보다 처짐술이 큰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 현재 내 가슴이 약간 처져 있어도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. 이런 분들은 직접 내원하시어 상담을 받으신다면 현재 가슴 상태에 맞는 적절한 수술 방법을 찾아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